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5단원 들이와 무게, 무게의 단위는 무엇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80쪽, 81쪽입니다. 1번 주변에서 무게의 단위로 킬로그램이나 그램이 표시된 물건을 찾고 무게를 써보세요. 예시로 써있는 물건은 소금이네요. 무게를 재어보니 500g이었대요. 자, 선생님은 수박이 떠오릅니다. 수박. 자, 선생님이 수박을 재어보니까 선생님 수박은 커서 7kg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교실 안에 있는 소화기를 생각해 봤어요. 소화기. 소화기는 재어보니까 3kg 300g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물건을 찾아보았나요? 그 물건을 찾고 무게를 써보세요. 다음 2번 문제. 주어진 무게를 쓰고 읽어보세요. 자, 써보겠습니다. 첫 번째 1 kg. 그래서 이걸 뭐라고 읽죠? 1kg. 다시 한번 쓰면 1 kg. 읽을 때는 1 kg 이라고 읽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2 kg 500 뭐라고 읽죠? 그램. 그래서 2 kg 500 그램. 읽을 때는 2 kg 500 그램 이라고 읽습니다. 자, 다음은 1하고 소문자 t가 나오네요. 1, 소문자 t, 이걸 뭐라고 읽죠? 1톤이라고 읽습니다. 1톤. 자, 다음 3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1kg보다 200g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 그러면 1kg보다 200g 더 무거우니까 1kg 200g. 다음 900kg보다 100kg 더 무거운 무게입니다. 900kg보다 100kg 더 무거우면 몇 kg이죠? 1000kg이네요. 자, 1000kg은 무엇과 같죠? 1톤과 같습니다.
4번 무게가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 1kg 200g이네요. 그러면 1kg은 몇 g이죠? 1000g입니다. 1000g. 그러면 1000g이랑 200g이랑 더하면 1200g이죠. 1200g 어디 있나요? 여기 두 번째 있네요. 연결했습니다. 자, 다음 2번은 3000kg이네요. 1톤은 1000kg이죠. 그러면 3000kg은 3톤. 3톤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3톤. 다음에 9500g이네요. 먼저 1000g은 뭐죠? 1000g은 위에서 봤듯이 1kg이죠. 그러면 9000g은 9kg. 그럼 500g은 500g. 그래서 9kg, 500g 연결했습니다. 다음 깜짝 문제입니다. 1시간 13분 30초 더하기 20분 8초네요. 자, 그러면 시는 시끼리, 분은 분끼리, 초는 초끼리. 초는 초끼리 더해보겠습니다. 30초 더하기 8초는 38초. 13분 더하기 20분은 33분. 1시간은 더할 시간이 없네요. 그래서 1시간. 자, 다음은 빼기입니다. 15초에서 10초 빼주면 5초. 또 분에서 분을 빼줘야 되겠죠. 자, 35분에서 20분 빼주면 15분. 5시에서 1시 빼주면 4시간. 그래서 4시간 15분 5초입니다. 다음은 소수 문제입니다. 0.3은 0.1이 몇 개? 3개. 0.8은 뭐가 8개 있는 거죠? 0.1. 다음 5번. 슬기는 저울의 눈금을 다음과 같이 읽었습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수박의 무게는 17kg이야. 자, 저울에 수박을 올렸네요. 저울을 자세히 보니까 17kg 맞나요? 여기는 1700g이라고 돼 있네요. 1700g. 먼저 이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1kg이 몇 g인지를 알 수 있어야 돼요. 1kg은 1000g. 그러면 1700g은 1000g 더하기 700g이죠? 1000g은 1kg.
그 다음은 700g. 그래서 17kg이 아니라 1kg 700g이죠. 그래서 바르게 읽었나요? 아니요. 틀렸죠? 그러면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1000g은 1kg이죠. 1kg이므로 1700g은 1kg 700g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 6번. 수 또는 단위가 바르지 않은 문장. 바르지 않은 문장 두 개를 찾아 바르게 고쳐보세요. 과학책의 무게는 약 400kg이야. 와, 400kg? 선생님보다 무겁다. 여러분보다도 더 무거워요. 맞나요? 아니죠. 자, 그럼 이거 고쳐보겠습니다. 과학책의 무게가 만약 약 400kg이라면 우리는 못 들고 다녀요. 그래서 과학책의 무게는 400kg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겠죠? 약 400g, 400g입니다. 라고 써야지 어울립니다. 자, 다음 5kg 30g은 530kg이야. 맞는지 봅시다. 5kg은 5000g, 30g이랑 더해주면 5030g이죠. 어? 틀렸네? 아, 이게 틀렸구나. 고쳐보겠습니다. 5kg 30g은 5030g입니다. 다음 세 번째, 클립 한 개의 무게는 약 1g입니다. 그렇지, 가벼우니까. 2톤은 2000kg입니다. 1톤은 1000kg이니까 2톤은 2000kg. 맞죠? 그래서 이렇게 두 문장 틀려서 우리가 바르게 고쳐보았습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무게를 어림하고 재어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